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구일 토요일 최고의 날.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만 자랑하게 하옵소서. 역대상 이십일 장. 내 프사에 적혀있는 글이 있다. 내게 주어진 모든 일은 하나님의 나 사랑하심을 깨닫게 하심임을 감사합니다. 어떠한 일이 생겨도 그 일로 인하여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내가 어떻게 깨달을 수 있을까 생각을 한다. 엊그제와 오늘, 엊그제와 어제 나에게는 쉽지 않은 날들이었다. 리더로서 정말 듣고 싶지 않은 말을 들었고 그래서리 마음이 많이 내려가는 것을 흔들리지 않도록 잡아야 하는 일이 쉽지 않았다. 나는 나름대로 희생하여 섬긴 일들도 어떤 사람들에게는 지극히 당연하게 여겨지는 것을 보면서 나의 있는 이 자리가 피곤하게 느껴지기도 했다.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싶으신 것일까? 기도를 했다. 그리고 생각도 했다. 주님 주신 생각은 이러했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들의 기도를 그들이 원하는 방법으로 들어주지 않을 때 사람들이 하나님 성경에 약속하셨잖아요. 근데 왜 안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셔야 하나님인 거 아닌가요? 약속도 안 지키는 하나님이 하나님이신가요? 나를 사랑하는 것이 맞나요? 이렇게 말을 한다면 하나님 마음이 어떨까? 그리고 하나님이 항상 좋은 것으로 주셔도 감사는 그냥 형식적으로 한마디, 감동 없는 인사말들. 그러한 사람들을 볼 때 하나님은 어떤 기분일까? 지난 이틀 동안 내가 한 선행과 내가 받은 문자들로부터 내가 배워야 했던 여러 가지들. 주님은 나를 위로해 주셨다. 유니스야, 레슨비라고 생각하렴. 그렇게 내 마음을 배우는 것이니까 말이다. 그리고 레슨비도 너 거 아니잖아. 내가 너 레슨비 내준 것이니 마음 진정시키도록 하렴. 잘못은 자기가 해놓고 나에게 약속 안 지키는 리더처럼 문자로 나를 밀어붙인 어떤 사람을 대하면서 마음이 많이 상했었지만 덕분에 나 스스로 좋은 리더라고 생각했던 부분에 좀 더 냉철한 평가를 할 수 있어서 감사. 풀타임 사역자 삼십삼 년 동안 한 번도 받지 않았던 평가를 받아서 충격이 컸지만 그래도 그동안 그런 평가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었다는 것에 감사. 참으로 비참한 생각이 들어서리 다 때려치고 싶은 생각도 들었지만 그래도 꿋꿋하니 다시 잘 일어나서 더 나은 리더가 되어, 되어야겠다고 스스로 기도로 토닥토닥 거릴 수 있었으니 감사. 그러니까 감사, 그러면서 감사, 그럴수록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것까지 감사.
역대상 이십일 장 이 절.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요를 알게 하라 하니. So David said to Joab and the commanders of the troops, go and count the Israelites from Ber, uh, Beersheba to Dan, and then report back to me so that I may know how many there are. 역대상 이십일 장에 대한 어느 목사님 설교를 들었는데 그분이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가 다윗이 정복한 땅들의 다가 아니라고 한다. 역대상 십삼 장 오 절을 보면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홀 시내에서부터 하맛 어귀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고자 할세. 다윗 왕 때에 그의 땅의 지경은 애굽 시홀 시내부터 하맛 어귀 곧 유브라데 강까지라는 것이다. 그런데 왜 축소된 땅 브엘세바에서 단까지만 인구조사를 하게 했는가? 그 땅은 사울 왕 때의 영토였다는 것이다. 그러니 다시 말하면 다윗은 지금 자기가 사울 왕 때보다 얼마나 더 많은 인구를 갖게 되었는가 비교해 본다는 것이다. 음, 그 설교를 들으면서 많은 생각이 오고 갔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자신의 힘 자랑하는 것을 싫어하시는구나. 우리는 이렇게도 남들과 비교하는 것에 노예가 되어 있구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챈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우리가 했다고 그렇게 말하는 때인 것이다. 감사하는 마음이 늘 중요한 것은 감사의 고백이 곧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의 능력임을 인정하는 것이라는 것. 그러니 우리는 무엇을 소유해도 감사요? 우리에게 소유로 준 것을 누구에게 줄 수 있을 때도 감사요? 우리가 어떠한 선을 일을, 선한 일을 해도 그 모든 것이 주님이 주신 능력이니 모든 것을 감사해야만 한다는 것. 그래서 성경에서 감, 범사에 감사하라고 명령을 해 주셨다는 것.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보다 더 나의 힘, 나의 지혜, 나의 지식, 나의 경험을 자랑하는 때가 있는지요? 즉슨 내가 하나님 자랑보다 더 높이는 것이 있는지요?
하나님이 왜 역대상에 다윗 왕의 간음 이야기는 감춰주시면서 다윗 왕의 자기 힘 과시하는 것은 감추시지 않으시고 모든 후세들에게 알리기를 원하셨는지요? 그만큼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힘을 의지하고 자랑하는 것을 싫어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 감사합니다. 요즘 저는 이런저런 일로 마음이 좀 어수선한 것 같습니다. 다시 기준, 기준을 잡을, 잘 잡도록 오늘 말, 말씀을 묵상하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음을 다시 한번 명심하게 하시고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으로부터임을 명심하게 하시사 범사에 감사, 감사해야 함을 잊지 않게 하시고 내가 억울하게 받은 평가에 대해서도 나에 대한 초점보다는 이렇게도 부족한 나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관대하심에 초점을 맞추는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제게 주시는 그 어느 것도 당연히 여기는 일이 없게 하시고 감사를 하더라도 영혼 없는 고백하지 않고 늘 새롭고 신선한 감동 있는 감사의 제사를 주님께 올려드리게 하옵소서. 주님, 내게 일어나는 모든 일을 통하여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이러이러할 때는 어떠실까 조금이라도 헤아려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대답하고 계시죠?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하나님께서 그대와 동행하십니다. 그대를 사랑하십니다. 무슨 일을 하더라도 하나님 없이 하는 것 얼마나 허무한 일인지, 그리고 무슨 일을 하고 난 다음에 자기 자랑하게 되면 이 얼마나 또 허무한 일인지, 이거는 허무한 일을 넘어나서 하나님께서 정말 싫어하시는 그러한 일인 거죠. 우리 인생에 하나님 딱 한 분, 높여야 할 분도 하나님 한 분, 사랑, 어, 사랑은 또 가족도 다 해야 되는구나. 어, 사랑하는, 사랑 많이, 최고로 사랑 하나님 많이 해드리고, 그리고 어, 우리 가족들도 사랑하고, 또 사랑할 만한 사람들도 다 사랑하고, 사랑하지 못할 것 같은 사람들은 왜요? 사랑하게 달라고 또 기도를 하면 되겠죠.
하나님의 사랑에 더욱더 포커스를 맞추는 오늘 그대의 하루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God loves you all the time. God is good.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항상 그러하십니다. God loves you. God loves you. God loves you. 하나님이 그대를 사랑하십니다. 이 사랑에서 끊을 자는 아무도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 오늘 또 하나님이 그대를 사랑하는 것을 자랑하다 보면 새 힘이 생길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 자랑 안 하고 우리 자랑하고 우리 아는 사람들 자랑하니까 힘이 빠진다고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 우리가 힘 빠질 때 언제냐? 하나님을 높이지 않을 때, 나를 높일 때 돌아서고 나면 힘이 쭉 빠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높이지 않았으니까. 그래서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그대의 준말은 그리스도의 대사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의 대사 그대여, 오늘 활기차게 아자, 힘차게 아자, 하나님의 사랑 생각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필요한 힘 공급해달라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오늘 또 하루를 멋지게 승리하는 그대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힘내시옵소서. 사랑하는 그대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